자, 이제 이 게임에 드디어 뜻을 알았습니다. 이게 여러분 운빨 게임이래요. <laughs> 운빨 게임이고 나는 몰랐는데 뭐 컷신이 있어. 아, 엔딩, 엔딩 컷신. 잠깐만, 엔딩 컷신이 총 세 개 있네? 더 남았네? 아마 해피엔딩이 있나 보네. 엔딩 보기, 오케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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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좀 할만나지? 하, 내가 못하는 게 뭘까? <laughs> 자, 하, 엉망진창, 엉망진창하고 운 좋은 놈? 이걸로 하자. 오케이. 다시 let's go. 자, 엔딩 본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십 회의 차례마다 뭐 안 나오는데? 뭐지? 아, 벌써부터 얘가 나왔어? 야, 무기도 안 나왔는데, 씨. 이게 머리랑 몸이랑 따로 치는 게 있대요. 오, 이거구나. 당연히 대가리지? 어. 뚝배기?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오십이 아닌 것 같아. <laughs> 뚝배기? <laughs> 자, 진정한 뚝배기를 찾았습니다, 제가. 오, 철조망. 좋아, 좋아. Let's go. 철조망이 이렇게 바로 나올 줄 몰랐네. 아무것도 안 나와?
발전기는 꼭 여기서 만들어줘야 합니다. 안 만들면 나중에 후회해요. <laughs> 설마 엘리베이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laughs> 설마. 레전드. 뚝배, 아. 뚝배기. 남자는 뭐니 뭐니 해도 뚝배기지. 내 오십 퍼센트 운을 믿어야지. 나는 무조건 공격이지. 자, 공격과 뚝배기예요. 전사족. 자, 전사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뚝배기. 아하. 최고다. 멋있다. 슬슬 위로 올라가겠구만. 아, 이게 없어졌네. 아, 이 엉망진창 이, 이 뜻이구나. 갑자기 없어지네. 어? 아, 근데, 야, 뚝배기. 뚝배기. 전혀 확실한 타격? 어? 봐봐, 이게, 그럼 차라리 이거 때리지, 머리 때리고 말지. 아니, 팔십 퍼센트 확률도 떨어지는데, 이씨. 이 새끼가. 없어, 없어. 쭉 가자. 어디 보자. 반갑다. 뚝배기, 어? 뚝배기, 어? 뚝배기, 어? <laughs> 뚝배기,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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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뚝배기, 오케이. 자, 뚝배기에 옳고 그름 없습니다. 그냥 다 옳아요. 체력이 엉망진창이네. 여기서 체력 한번 빨고, 먹고. 애완동물 먹이 먹고, 오케이. 고쳐주고.
어, 손방을? 야, 이런 얘기는 뚝배기지. 어? 사십오 퍼센트네. 오십도 아니고. 어, 댐지가 너무 약한데? 주인공이. 뚝배기, 아, 뚝배기. 뚝배기. 자, 이제 이거 몸. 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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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을 놈, 저, 저, 저. 더 빨리 해볼까? 안 돼, 체력이 없어. 저거 비싼 걸. 복수다. 우리 뚝배기의 복수다. 뚝배기의 복수. 자, 우리 뚝, 뚝장군의 복수. 안 돼. 야씨. 뚝배기? 아, 진짜 뚝배기 잘 깨네. 어? 도망가지 마라. 아, 아 진짜 피 한 대 맞고 도망가는 건 이제 개 양아치 아니냐. 자, 바로 만났네. 자, 제일 잘 맞는 팔샷. 와, 씨. 그냥 운. 이바 친구? 칠십구 층. 저건 또 처음 보는 거네요. 자, 칠십구 층. 뚝배기? 뚝배기? 어. 뚝배기? 오케이. 일단은, 자, 애완 놈도 사려 먹고. 아까 그놈이네. 너 잘 만났다, 씨. 자, 팔십오 포인트. 아이. 칼. 이오. 이삼. 칼이 낫네. 찔러? 어허이, 댐지 센데? 자, 가슴 찔러? 그 다음, 뚝배기? 어? 뚝배기, 어? 아, 연속, 연속은 좀 괜찮아. 뚝배기? 오케이.
배가 고프구나. 나도 고프다. 자, 처음 보는 놈이네, 이놈은. 자, 뚝배기 바로. 어허이. 뚝배기, 어허이. 데미지가 약한데. 어허이. 뚝배기야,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슬슬 올라갈 준비하겠다, 한번. 자, 칠십, 칠십 층 때까지 올라가고. 하, 또 배고파. 잠깐만, 우리 모두 함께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자, 배고픔 해결했고. 아이, 엘리베이터 빨리. 어? 이봐, 친구. 뭐지? 네가 친구냐? 너냐? 나한테 거짓말 치는 놈이? 오케이, 칠십칠 층에서 한번 타자. 자, 여기서 만들기. I'm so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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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You so bad, bad. Bad, 만들어 배드. 철없는 너는 나의 배드. 미쳐가. 빠져, 빠져버려, 베이비. 또 만들고, 오케이. 음. 망치. 음, 별-, 별로야, 솔직히. 열쇠도 네 개 있고 많네. 자, 좀 자놓고. 오케이, 아무것도 안 털렸고. 자, 배고프구나. 배고프면 밥이도 먹어야지. 튀김 생선. 굿. 칠십육 층. <laughs> 자, 뚝배기도 언제나 <laughs> 첫 발은 안 좋지만 두 번째가 확실하죠.
오케이, 좋아, 좋아. 야, 너 기다렸다. 아, 와, 개 아깝다. 자, 팔십오 퍼센트. 이제는 명중률을 좀 올려볼까? 한 개씩 차근차근. 먹고. 아, 얘 이길 수 있을까? 이제, 이제는 이길 수 있다. 데미지 오십이 퍼센트. 십육에서. 아, 이 왼팔 때리라고? 당연히 왼팔 때려야지. 어떠, 치명타에, 치명타요? 어? 자식이. 형 무서운 사람이야. 가불면 안 돼. 아, 여기선 요리 못한다고? 오케이, 인정. 안녕. <laughs> 안녕, 귀염둥이. My cutie boy. 자, 여기서 코인을 쓸 때야. 오, 창도 나왔고. 당연히 스태프를 켜야지, 이제. 야, 반갑다. <laughs> 창으로 안 찌르네. <laughs> 창으로 찌르는 게 아니라 창으로 때리네. 창 한 게 없었는데? 쉬. 뭐지? 여기서 뭐 링이라도 나오나? 아, 무서운 말 하면 안 돼. 어떠, 손빵, 어이씨. 어? 자식이 말이야. 형마 무서운 사람이야. 뚝배기. 아프지? 아프지? 어? 안 돼. 자, 배고프니까 게자루가 없네.
아이씨, 오자마자 때려. 어? 설마 여기서 죽으면 레전드인데? 에이, 치명타 터졌고. 치즈? 치즈 따위 뭐. 당연히 이거 몸통을 때리는 거 아니야? 어? 하, 중독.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얘 그냥 이거 써야겠다. 운 좋은 놈. 쟤 한 방에 못 죽이면 의미가 없어가지고. 약값이 너무 비싸. 달링? 사십삼 층에 있다고? 바로 내려가야겠다. 자, 여기 일단 오십 층이죠? 자, 사십구 층에서 바로 그냥 보자마자. 자, 너희들한테 시... 아, 씨. 아, 몸통샷이 진짜, 진짜 개 의미가 없다. 자, 아까 전에 몇 층이지? 사십삼 층? 얘인가? 데미지가 확실한 거 줘야지. 아, 치명타 터지는 거 무서워. 육십구 퍼센트 확률인데 진짜 놓침 진짜 개웃긴다. 한 번 더. 아, 괴물로 변했네. 아니, 도대체 어떻게 빨리 저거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 <laughs> 해피엔딩 또 글러먹었구만.
우리, 아, 놓침 에바야. 아, 진짜 빡친다. 아, 리얼, 리얼 빡인데, 리얼 빡. 네, 다행히 치료 안 하게 다행이다. <laughs> 내가 끼고 싶은 건 없어. 삼십팔, 사십오. 야, 이거는 레벨업을 얼마나 해야 돼? <laughs> 그냥 glaive가 나은 것 같은데. 자, 테이프 한 개 만들면 되지? 자, 오케이. 어, 나이스. 배터리라 기어. 오케이. 비싼 거 한 번에 빨리 만들자. 오케이, 나이스. 철조망? 음, 못 만들어. <laughs> 자, 또 내려가 볼까? 자, 삼십팔 층. 아, 또 진격의 거인 나왔네? 피가 애매하니까 잡자 그냥. 왜 삼십삼 퍼센트지 이게? 어? 야, 그렇게 귀엽게 때릴 거야? 어? <laughs> 거지 같은 게임. 하데스티니 구독.